안녕하십니까, 슬퇴생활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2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냉동고나 냉장고를 이용해서 김치 냉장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하얀 것은 냉동실이고 오른쪽에 검은 것은 윗칸은 냉동실, 아래칸은 냉장고로 사용하는 보통 냉장고입니다. 여러분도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냉동고로 김치 냉장고를 만드는 방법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냉장고를 김치 냉장고로 만드는 방법은 많이 나와 있지 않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다 냉동실을 김치 냉장고 대용으로 사용하는 방법, 또 일반 냉장고를 김치 냉장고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냉동고로 김치 냉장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냉동고를 김치 냉장고로 만들 수 있는 방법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냉동고 벽에 이렇게 센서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게 온도를 컨트롤하는 컨트롤 센서인데, 이것은 아마존에서 보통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 30불 정도 주면 구입하실 수 있고요. 이 컨트롤 박스가 무엇을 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컨트롤 박스는 제가 마음대로 온도를 세팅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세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0.4도가 되면 전기를 끊어주고, 그 다음에 1.2도가 되면 전기 전원 스위치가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오른쪽에 큰 수치로 보이는 걸 보시면 지금 0.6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원이 꺼진 상태입니다. 전원이 꺼진 상태이기 때문에 냉동실에 전원 공급이 안 되니까 더 이상 온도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럼 제가 문을 한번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문을 열었더니 지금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게 빨간 불이 들어왔습니다. 이 불이 들어온 거는 이제 전원을 공급해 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10초나 지금 소리 들으시는 것처럼 10초나 20초 후에 이 냉장고가 가동이 됩니다. 냉장고 제너레이터가 돌아가면서 가동을 하면서 이제 차갑게 낮춰줍니다. 지금 온도가 다시 1.2도로 떨어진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떨어뜨리고 0.4도가 될 때까지 계속 전원을 공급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0.4도가 되면 이제 전원을 차단시켜서 더 이상 냉동고가 차갑게 하지 않게 유지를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0.4도에서 1.2도 안에만 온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이 컨트롤 박스가 계속해서 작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0.4도, 1.2도, 현재 기온은 0.9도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계속해서 온도가 떨어지다가 0.4도가 되면 이 컨트롤 박스에서 냉장고로 주는 전원을 차단시킵니다. 그러면 이 냉장고의 온도가 더 이상 낮아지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세팅해 놓은 0.4도에서 1.2도 사이, 즉 다시 말씀드리면 김치 냉장고의 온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김치가 쉽게 익지 않고 오래도록 김치 냉장고처럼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 0.5도에서 0.4도로 차갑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0.4도가 완전히 세팅이 되면 이제 전원이 끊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빨간 불이 지금 김치 냉장고로 전원을 주고 있다는 뜻인데, 이제 0.4도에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불이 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0.3도가 돼버리니까 지금 차단시켰습니다. 예, 지금 냉장고 안에 온도가 0.3도입니다. 0.3도가 되니까 제가 0.4도가 되면 전기를 끊으라고 입력을 시켜놨기 때문에 지금 전기를 끊었습니다. 전기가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도가 되면 전원을 주라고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전원을 냉장고로 전원을 넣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잠시 후면 한 10초에서 20초 후가 되면 이제 이 냉장고가 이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예, 지금 소리 들리시는 것처럼 이제 냉동고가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동을 시작해서 0.4도가 될 때까지 전원을 계속 이 냉동실에 전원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예, 이제 제가 세팅해 놓은 0.4도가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0.4도에서 0.3도로 떨어지니까 0.3도가 됐기 때문에 이 냉동실로 보내주는 전원을 껐습니다. 그래서 이 냉동고는 더 이상 0.3도 이하로, 그러니까 얼지 않는 온도에 항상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0.4도에서 1.2도 사이에 얼지 않으면서 김치 냉장고가 갖춰야 할 최적의 온도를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이 컨트롤 박스가 어떻게 연결이 돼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컨트롤 박스 이 선이 이런 식으로 위로 이렇게 올라와서 구멍을 뚫지 마시고 그냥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 내려서 이 안에 이렇게 센서를 달아 놓게 되면 저 센서가 컨트롤 박스로 이 냉동실의 온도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예, 제가 설명드리느냐고 문을 계속 열어놨더니 지금 4.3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빨간불이 들어왔죠? 그러면 이 컨트롤 박스가 냉동실로 다시 전원을 연결시켜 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 조금씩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0.4도까지 내려간 다음에 다시 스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냉동고는 일반 김치 냉장고와 마찬가지로 윗뚜껑을 여는 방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영하 18도를 유지해 주고 있고요. 또한 값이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에 비해서 훨씬 저렴합니다. 300불에서 500불 사이면 구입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저같이 이렇게 주변에서 얻어다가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8도를 유지하는 온도를 0도씨로 유지하게 바꿔주면 냉동고를 김치 냉장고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김치 냉장고의 작동 원리는 온도를 0도씨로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
냉동고는 값이 싸기 때문에 또 주변에서 쉽게 중고 냉장고를 구하실 수 있다면 이 온도 변화기를 한 30불 정도면 아마존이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입을 해서 저처럼 이렇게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김치냉장고를 구입해 사용할 수 있으면 최적이겠지만 냉동고의 온도를 바꾸어 김치냉장고를 이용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반 냉장고를 김치 냉장고로 변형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냉동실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똑같이 이렇게 컨트롤 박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컨트롤 박스를 같은 방법으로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냉장고는 특성상 3도에서 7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더 이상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고 문을 열고 보시면 위에 이렇게 컨트롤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컨트롤 박스가 하나 있는데, 지금 이 컨트롤 박스 안에 지금 제가 선을 뺐는데요. 이렇게 선을 연장해서 뺐죠. 이렇게 이것이 온도 측정기입니다. 이게 원래 냉장고 안에 들어있던 온도 측정기입니다. 그래서 이 온도 측정기의 값은 3도에서 7도, 3도가 되면 전기가 꺼지고 또 7도가 되면 전기가 들어오고 하는 그런 온도 측정기입니다. 그래서 이 온도 측정기를 3도에서 7도로 우리가 맞추는 게 아니라 영상 1도나 0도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나사를 하나 풀면 이게 쉽게 빠집니다. 이걸 빼서 선을 익스텐션 해가지고 이 밖에다가 달아놓게 되면 이 밖의 온도는 아무리 겨울이라도 온도가 보통 40, 50도는 됩니다. 이렇게 원래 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센서를 익스텐션해서 밖으로 빼게 되면 이 센서는 지금 이 냉장고 안에 온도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컨트롤 박스에서 전기를 공급해 주게 되면은 계속해서 차갑게 쿨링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 컨트롤 박스에 세팅된 세팅 값은 0.4도에서 1.2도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 냉장고는 계속해서 일을 하려고 하고 이 컨트롤 박스에서 요구하는 값은 0.4도에서 1.2도이기 때문에 0.4도가 더 되면 전기를 차단시키는 것이고 1.2도가 올라가게 되면 다시 또 전기를 집어넣고 이 냉장고를 작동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냉장고 안의 온도는 항상 0.4도에서 1.2도 안에 온도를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김치 냉장고가 요구하는 온도를 이 컨트롤 박스가 컨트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중고 냉동고나 냉장고로 김치 냉장고 대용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되시고 좋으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